뭐 했다고?
우구 우구 하고.
울고 불고 하고 잘하고 왔어요? <laughs> 뉴욕이의 방학이 끝났습니다. <laughs> 근데 예나도 오늘부터 어린이집 가잖아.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그것도 걱정이고 가서 잘 할지 그것도 <laughs> 걱정이다. 우리 예나는 아직 꿈나라에 있고요.
좋겠다.
<laughs> 그리고 양말이 한쪽이 벗겨졌네요. 우리 예나 이제 일어나야 돼요. <laughs> 잘 잤어? <laughs> 오늘 어린이집 가는 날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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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렇게 좋아? 마마 먹고 엄마랑 어린이집 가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엥? 예나가 어디 갔지? 여기 있네. <laughs> 어? 오빠도 어디 갔지? 여기 있네. <laughs> 아이, 뭐하니? <laughs> 손 씻자. 맘마 먹게.
네.
열재개?
네.
몇 도야? 삼십육 점 사 도? 예나야, 오빠 학교 잘 갔다 오라고 빠빠 해줘.
노부빠빠.
<laughs> 오빠를 쳐다봐야지. <laughs> 잘 갔다 와.
오빠 갔다. 응, 예나도 이따 잘 갔다 와. 응.
<laughs>
엄마랑 같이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
우리 예나 어린이집 잘 갔다 와.
응.
음, 친구들하고 선생님 만나고 와요. 예나 빠빠. 잘 갔다 와.
어이구, 조심해. 와, 비행기도 있네. 눈물 맺힌 거 봐, 우리 예나 울어갖고, 그치?
예나 안녕 해줘. 예나
친구 있잖아, 예나야. 친구 안 볼 거야? 물고기도 있고, 어, 물고기도 있고. 아, 여기 물고기 있네. 친구 만나러 가볼까? 안 갈 거야? 예쁜 친구들이 있네. 여기 공룡도 있고 나무도 있네. 여기 거울 있어? 예나 보여? 예나 보이네. 거울 속에 엄마도 보이네. 친구들한테 한번 가볼까?
Nope.
선생님한테 가볼까?
Nope.
안 갈 거야? 예나야, 예나 집에 가고 싶어? 집에 안 갈 거야? 여기 있을 거야? 집에 가자. <laughs> 어린이집 좋아? 예나야, 우리 저기 가서 딸기 먹을까? 딸기 먹고 싶어? 오, 마스크 벗고 딸기 먹을 거야? 어, 블루베리 먹어. 친구들이랑 같이 먹을까? 여기서 먹고 싶어?
산토끼 노래네? 예나도 산토끼 노래 알잖아, 그치? 어. 야, 예나 잘하네. 그것도 할 거야? 응. 그래, 그것도 해보자. 야, 잘하네. 예나 잘하네. 여기 안, 앉아보고 싶어? 어, 그럼 가서 앉아보자. 내려와봐. 여기 앉았어? 여기 들어가. 발 넣어. 우와. 그거 해보고 싶어? 어, 엄마 꺼내줄게.
우리 예나 잘하고 왔어요?
우구우구 하고.
뭐 했다고?
우구우구 하고.
울고불고 하고 잘하고 왔어요? <laughs> 그게 뭐 잘하고 하고 온 거야. <laughs> 아니, 엄마가 안고 있는데도 이렇게 울고불고 했어요?
응.
아이고, 어떡해.
근데 이거 안 뗀대.
아, 이거 안 될 거야?
<laughs> 이름표 안 뗀대.
<laughs> 그거 좋아?
이거, 이 선생님이 이거 스티커 붙여준 거 이것도 안 뗀대. <laughs> 하트 스티커도.
오빠도 그랬던 것 같은데. 학교 잘 갔다 왔어?
응.
같은 반 친구들 많이 됐어? 친한 애들?
음.
몇 명 안 됐어? 아이고. 우리 예나는 어린이집 갔다 와서 많이 피곤했나 봐요. 낮잠 일찍 잠들었어요. 예나 꽃게찜 먹고 싶어요? 꽃게 주세요 해봐.
크게 주세요.
<laughs> 예나 근데 내일 어린이집 갈 거야?
응.
어, 친구들하고 선생님 만날 거야?
응.
아빠랑 갈 거야? 엄마랑 갈 거야?
아빠 갈 거야.
아빠랑 갈 거야? 왜 엄마가 잘 안 해줬어?
맞아요.
<laughs> 자, 이제 학교 가기 전에 일주일에 두 번씩 검사를 해야 돼요. 자, 이거 면봉부터 해서 코 쑤셔줄게.
아 맞다, 나 손부터 씻어야 되는데. 씻고 올게요.
좀 간질간질할 수 있어. 어, 콧물 묻었다. 반대쪽. 콧물이 충분히 묻었습니다. 자, 여기에다 넣고 이렇게 부러뜨리는 모양이 있으면 부러뜨려야 돼.
너무 간지러.
아이고, 난리도 아니네.
저 눈물 나요.
아, 뭐야, 눈물 닦고. 근데 아무 증상도 없는데 갑자기 여기서 양성 나오면은 황당하겠다.
아직 아무것도 안 나타났고.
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오, 오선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어, C는 선이 나왔다. T에는 없네.
에.
자, 지금 C는 엄청 진해지고 T는 희미하게도 없어요. 다행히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음. 나 이따가 한 삼십 분 있으면 또 생길 수도 있죠.
어. 아유, 됐어. 얼른 자.
짜자.
예나야, <laughs> 걸어가야지.
<laughs> 너도 좀 어이가 없지? 땅에다가 발을 안 디딜라고 해. 아이고, 이렇게 잘 가면서 우리 예나가 찾아서 가보자. 예나 달려. 어이구. <laughs> 우리 예나 어린이집 이틀째입니다. 엄마랑 같이 가 있으니까 좀 나은가? 아직까지는 양호하네요. 예나 가자.
아빠는?
왜 갑자기 얼음이 됐어? 아빠 빠빠. 아빠 빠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예나 잘하고 왔어요? 진짜?
하고.
울고불고 또 하고 왔어? <laughs> 그래도 솔직하네. 또 엄마 하나 엄마 하나 했어? 아이고.
내일 엄마랑 또 가자. 어?
아, 잘 다녔어? 우리 예나 오늘은 잘 있을 거야?
응.
뭐 엄마 하나 안 할 거야?
응.
그리고 울고불고 안 할 거야? <laughs> 그건 좀 고민돼?
응.
울고불고 그럼 할 거야?
응.
아이고. <laughs> 우리 예나 잘 갔다 왔어요? 음.
안 하고.
울고불고 안 했어? 우와, 잘했다. 완전 그렇지, 잘했어요. 이제 삼 일째 되니까 이제 울고불고 안 했어?
하나.
오, 우리 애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혼자 있어야 되는데 이제 잘 됐다. 음.
혼자 있을 수 있겠어? 응, 엄마 없어도 괜찮겠어?
<laughs> 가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우리 예나가 이렇게 적응을 잘하고 있네. 우리 예나가 어린이집 다닌 뒤로 피곤하다는 말을 잘하네. 울고불고 해서 좀 피곤해? 음, 적응할 거야. 우리 예나 잘할 거야. 오빠는 안 피곤해? 사 학년 적응이 안 피곤하지? 뭐라고?
배 나왔다.
뭐 뭐야 이거? 아이, 엄마 것도 패드 넣었구만. 우리 뉴욕이는 사 학년 적응하는 거 안 피곤합니까? 네. <laughs> 우리 예나는 처음이라 피곤해?